자, 오늘은 감성돔을 찾아서 여수개도에 나왔습니다. 개도 본섬에서 조금 떨어진 조그만한 그런 여에 오늘은 내려서 감성돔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해무가 쫙 끼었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오월달이 됩니다. 오월달이 되면은 감성돔 금어기가 시작이 되는 그런 철이기도 한데요. 오늘은 금어기를 앞두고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감성돔 낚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포인트는 굉장히 좋아 보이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좌측편에 조그마한 골이 있습니다. 떨어진 여기 때문에 본섬과 떨어진 사이에서 이렇게 물꼬리 형성이 쭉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리고 섬이 작기 때문에 저 바깥에서도 조류가 앞으로 뻗어나가는 이런 조류. 어, 제가 낚시하는 곳은 어떻게 보면은 막 지루대가 형성이 되는 그런 곳이기도 한데 포인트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침 물때, 감성돔 낚시에서는 아침 물때가 황금 물때라 그랬죠. 아, 지금 낚시를 못하면은, 그리고 또 물때상으로도 지금이 막 가장 지금 오늘 하루 낚시 중에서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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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야, 멘트 도중에 자, 아, 자, 첫 감성돔 올라옵니다. 왔어. 우. 야, 아하, 씨알이 괜찮은 씨알입니다. 역시 아침 물때입니다. 지금은 물돌이 시간이 진행이 되는 그런 시간대라서, 야, 물이 올라온다.
아, 괜찮은 씨알이다. 아, 자, 멋진 감성돔이 올라왔습니다. 야, 원줄을 쭉 들고 가는 정말 시원한 입질을 보여주는 감성돔입니다. 씨알도 괜찮은 씨알에 감성돔이 올라와 주네요.
낚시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멋진 감성돔이 인사를 합니다.
아니, 조금 멀리 멀리 쭉 가져간다. 지금은 오늘 낚시 오늘 한 시에 철수입니다. 한 시까지 낚시를 하면서 가장 지금이 좋은 물때입니다. 좋은 물때라는 것은 만조에서 지금은 썰물로 이렇게 어, 진행이 되는 물돌이 시간. 물돌이 시간은 감성돔 낚시에서 놓칠 수 없는 막 그런 물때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또 아침 황금 물때, 황금 아침 물때와 물돌이 시간이 이렇게 겹쳐 있기 때문에 지금 감성돔을 낚지 못하면은 오늘 막 이 자리에서는 감성돔이 없다 할 만큼 정말 멋진 물때와 그리고 조류도 지금 앞으로 쫙 뻗어가는 조류가 멋지게 지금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멋지게 흐르는 조류와 물돌이 시간이 겹치는 아침 황금 물때라 기대감은 더 커집니다.
자, 입치. 어, 고기다, 고기. 물고 있네. 이야. 어허? 어이, 축하한다. 어, 어부지리로 나간 기라. 방금 김준식 씨는 채비를 걷어들이다가 미끌림인 줄 알고 얘를 치다가 보니까 초리대가 꾹꾹 쳐박는, 아, 그런 입질을 받아냅니다. <laughs> 어?
아마 그래도 그런 거
아, 이 사람아, 그래도 사실 그대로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이가? 어, 씨알도 뭐 괜찮네.
파도가 없어 바다는 잔잔한 것 같지만 가끔 너울 파도가 심하게 올라오는 날은 안전에 각별히 주의를 해야만 합니다. 또 한 번의 입질이 들어옵니다.
감성돔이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우와. 와. 야, 괜찮다, 씨알. 아, 멀리서 무는데. 감성돔입니다. 하하하하. 별로 크지도 않은 놈이 그래 힘을 쓰네. 이야, 참. 감성돔이 올라옵니다. 오늘은 시원한 원줄을 쭉 끌고 들어가는 막 그런 시원한 입질을 보여줍니다. 아침에 한 삼십 분 만에 지금 세 마리를 낚았습니다. 김주식 씨가 조금 전에 한 마리를 낚았고요. 자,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환상적인 지금 궁합이 맞아지는 겁니다. 조류가 정말 멋지게 갑니다. 자적편 골에서 앞으로 빠르지도 않는 그런 조류가 쫙 이렇게 앞으로 뻗어나가는 조류. 저는 조류가 뻗어나가는 그 옆 조류, 지류대를 노렸습니다. 지류대를 노려서 괜찮은 씨알에 막 감성돔을 낚아내었는데요. 그런데 과연 지금 이 조류가 언제까지 지금 이렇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런 지금 여건이 형성이 될 때 지금 한 몇 마리를 막 더 낚아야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하는데, 어이, 잘한다.
증명이라도 하듯 주식씨가 또 한 번의 입질을 받아냅니다.
씨알이 자라져 붙노.
야, 입질이 들어왔는데 엄청 약한 입질이 들어왔다. 초리대 끝만 살짝 톡 하고 말아보네. 지금은 입질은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입질은 들어오는데 아침에 그 시원하게 들어오는 그런 입질이 아니고 시간이 지나니까 굉장히 약은 타닥타닥 잡아들이 입질을 하는, 그리고 또 전형적인 또 감성돔의 그런 약은 입질을 지금은 보여주는 상황입니다. 보라성게가 한 마리가 올라왔는데요. 이런 것이 바늘에 걸려서 올라온다는 것은 지금 제가 낚시하는 이곳 물속 지형이 굉장히 좋다는 음, 그런 증거이기도 합니다. 어, 수중여라든지 그리고 또 해초라든지 이런 것이 있어야만 저런 그 보라성게가 서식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짙은 해무는 반복적으로 밀려왔다 벗겨지기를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기울지를 사용하는 이 뭐 전청 낚시의 가장 큰 장점이죠. 제가 지금 먼 곳을 던지고는 아주 약한 입질이라도 바늘에 있는 미끼를 건드리는 순간에 내 손끝이나 초리대 끝에서는 어신을 감지를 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어, 기울지를 사용하는 전청 낚시의 장점입니다. 하는데 이런 것도 원줄이 이렇게 느슨하게 반유동 낚시를 할 때 원줄을 좀 느슨하게 이렇게 해둡니다. 어, 그런 식으로 조금 느슨한 상태로 원줄을 풀어놓고 입질을 기다리면은 초리대 끝에서 약한 입질은 아예 또 잡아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내 채비가 바닥에 내려갔다 싶으면은 원줄을 감아서는 원줄이 긴장감 있게 팽팽하게 일직선을 이룰 수 있도록 쫙 이렇게 바늘과 봉돌 그리고 찌가 일직선으로 쫙 이룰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두고 초리대 끝에서 입질을 감지를 해야만 그 야간 입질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갑자기 약해진 입질을 파악하기 위해 초리대 끝에 온 신경을 집중시켜 낚시를 합니다.
왔어 왔어. 우. 이야, 멀리서 무네. 멀리서 물어. 앞에서는 지금 입질이 없어서 멀리 한 오륙십 미터 정도 멀리 원투를 했습니다. 원투를 해서 한 마리가 올라옵니다. 우, 감성돔입니다. 지금은 중설물이 되었습니다. 어, 되다 보니 발 앞에서는 입질이 없고, 음, 그래서 아주 멀리 채비를 한 육십, 칠십 미터 정도 던졌을 겁니다. 먼 곳에서 받아낸 감성돔입니다. 조금 전에 낚은 감성돔은 제가 봉돌을 하나를 더 달았습니다. 이 봉돌의 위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지금까지 발 앞에 한 이십 미터 발 앞쪽을 이렇게 노릴 때는 삼비 봉돌 하나를 물려서 낚시를 했습니다. 음, 했는데 먼 곳에 입질이 없어서 먼 곳을 한번 던져보자 하는 생각에서 봉돌을 먼 곳을 노릴 때는 이 삼비 봉돌 하나만 해서 이렇게 던지면은 채비가 잘 내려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봉돌을 하나를 더 물려서 먼 곳을 캐스팅을 해서 그곳에서 한 마리를 받아내었습니다. 아, 오늘 제가 사용하는 낚시 감성돔 채비는 낚싯대는 일 호 낚싯대입니다. 일 호 낚싯대에 원줄은 이 점 오 호, 어, 목줄은 일 점 오 호 목줄에 바늘은 감성돔 지금 삼 호 바늘을 사용을 하고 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찌는 경사찌 비지입니다. 비지에 전청 수중찌를 하나를 달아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 있지 않아 오월달이 됩니다. 오월달이 되면은 감성돔 금어기가 다시 시작이 됩니다. 작년부터 시행이 된 감성돔 금어기, 뭐 여러분들이 뭐 다 알고는 계시겠지만은 제가 노파심에서 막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자면은 감, 감성돔 금어기인 오월 일일부터 예를 들어서 낚시를 하다가 어, 낚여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어떻게 감성돔이 바다에 없겠습니까? 어, 하지만은 낚여 올라오면은 그것을 바로 이렇게 방생을 해줘야지, 그것을 이 아이스박스라든지 이렇게 담아서 가져오다가 음, 걸리면은 어, 벌금이 팔십만 원입니다. 어, 벌금이 팔십만 원이라는 것을 아시고, 비어업인들은 팔십만 원이지만은 조업을 하는 음, 어민들이 그 기간 동안에 뭐 뻥치기를 해서 잠다든지 자망으로서 이렇게 감성돔을 잡아서 위판을 하고 이렇게 할 경우에는 어, 벌금이 이천만 원입니다. 어, 이천만 원에 이 년 이하의 징역형에 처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좀 강력한 벌금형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마도 내만권에서 이루어지는 밤에, 음, 밤낮 없이 이렇게 부이나 돌로서 이렇게 두드려서 호자망을 쳐놓고는 벌어지는 그 뻥치기 현상은 앞으로는 어, 뭐 볼 수가 없지 않을까 하는 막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한 몇 년이 지나면은 어, 온바다의 감성돔들이 자원이, 음, 어마어마한 자원들이 어, 이렇게 다시 뭐 부활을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아, 그런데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지금 오늘 제가 낚은 감성돔들의 그것을 보면은 항문이 그 산란기간이 되면은 그 항문이 벌겋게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대부분 보면은 그냥 일반 우리가 한겨울철에 낚는 그런 감성돔의 형태를 이루고 있는 것을 보면은 올해는 유달리 또 수온이 굉장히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수온이 이렇게 내려가다 보니 오월달에 막 감성돔들이 일제히 산란을 하면은 다행인데, 유월달에 감성돔 금어 기간이 풀리는 유월달이 되면은 또 산란을 하는 감성돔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오월달이 되면은 감성돔 시즌은 이제부터는 앉아 끝났다고 보고, 어, 오월달이 되면은 뭐 본격적인 뱅에돔과 앉아 참돔 시즌이 돌아옵니다. 예, 그래서 어, 낚시인들은 지금 그 동해안 쪽과 그리고 거제 쪽, 어, 이런 곳에서는 어, 벌써 사월 중순경부터 뱅에돔 소식이 음, 이렇게 들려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월 달부터는 어, 이제는 감성돔 채비는 접어두고 어, 뱅에돔과 참돔을 낚으러 다녀야 될 어, 손맛을 볼 그런 시기가 오는 것 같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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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아이고, 빠졌다. 어, 야, 입질이 약으니까 빠져붙다. <laughs>
물속에는 감성돔이 있지만 약한 입질을 잡아내기가 힘이 들고 히팅이 되더라도 썰 걸리는 경우가 생겨납니다.
어, 낚시를 오래 하신 분들은 물때표를 보면서 이렇게 낚시를 많이 합니다. 내가 물때표를 보고는 어느 물때에 내가 집중적으로 밑밥을 뿌려놓고 집중적으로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어, 낚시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어, 답안이, 뭐 정확한 답은 아니지만은 그런 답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처음 낚시를 뭐 초보분들은 물때표를 보면서 어떻게 그런 것을 압니까 하겠지만은, 물때표를 보면은 초들물이 몇 시, 그리고 중들물, 만조, 간조 이런 시간이 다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물때표를 보면서 물돌이 시간이라든지 아니면은 낚시를 하는 도중에 잠잠했던 물이 이렇게 중들물이나 그 중설물이 되면은 물 조류의 힘이 조금 쉬어집니다. 쉬어질 때, 아, 요럴 때 내가 좀 집중적으로 밑밥을 뿌리고 낚시를 해야 되겠다 하는 막 그런 어, 방법으로 낚시를 해서 조과를 많이 보기도 합니다. 어, 그렇듯이 오늘은 아침에 어, 아침 물때에 만조에서 설물로 진행이 되는 그런 물돌이 시간대에 막 집중적으로 이렇게 신경을 써서 낚시를 하다 보니 그나마 몇 마리의 막 감성돔 얼굴을 보고 철수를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낚싯대는 이렇게 담그고 있지만은 조류가 아예 흐르지를 않습니다. 흐르지 않은 조류, 그리고 또 끝설물, 음, 미끼도 지금 그대로, 어, 자부도 지금 그 건드리지 않은 원형 그대로의 크릴이 올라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던져 놓고 오늘 낚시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